율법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뭘 하라고요? 열매를 맺어야 한다. 또 생명의 열매, 의의 열매를 이 땅 가운데서 맺고 살았으면 참 좋겠다. 여러분들은 율법에 대하여 다 자유로운 분들입니다. 율법에 대하여 다 해방된 분입니다. 아직도 우리가 율법에 매여 있다면 우리는 무슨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사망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 그렇다 보니까 율법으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씨티 촬영은 우리 몸에 있는 잘못된 것을 다 아주 깨끗하게 보여준 거잖아요. 여기가 문제 있고 여기가 문제 있고 앞으로 문제 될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씨티 촬영은 문제가 아니에요. 결국 이게 율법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헷갈려하는 게 뭐냐면 율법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해요. 씨티 촬영이 잘못됐고 씨티 촬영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지만 율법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 죄가요, 율법을 이용해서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율법을 너 지키지 못하니까 넌 잘못된 놈이야, 자꾸 우리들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절망으로 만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과 계속 멀어지게 만든 겁니다. 야, 너 그것도 못했는데 네가 무슨 그리스도인이야. 원래 율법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버려야 하는 것도 아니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히려 오히려 이 율법 속에 감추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낼 수 있어야 하죠. 율법은 우리를 살리게 만들어주는 거지 우리를 죽이거나 절망에 빠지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선한 것이고 의로운 것이고 거룩한 거다라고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이뤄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러나 율법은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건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거죠. 율법 속에 감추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은 바 되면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